안녕, 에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조건에 따라 분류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우리가 저번에 보았던 곰돌이들을 다시 한번 관찰해볼까요? 곰돌이에게는 이렇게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의 곰돌이들에게는 이렇게 엄마 곰과 아기 곰도 같이 있어요. 여러분도 곰돌이들을 다시 한번 관찰해 보세요. 자, 곰돌이들이 다른 돗자리에 나누어서 앉아 있네요. 파란색 돗자리를 보니까 어떤 곰돌이들이 앉아 있나요? 색깔은 모두 다르지만 모두 아빠 곰돌이가 앉아 있어요. 그렇다면 하얀색 돗자리에는 어떤 곰돌이들이 앉아 있죠? 하얀색 돗자리에는 크기는 모두 다르지만 초록색인 곰돌이가 앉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아빠 곰돌이가 앉아 있는 돗자리와 초록색 곰돌이들이 앉아 있는 하얀 돗자리에 겹쳐진 가운데에는 어떤 곰돌이가 앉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아빠 곰돌이면서 초록색인 곰돌이가 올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 아빠 곰돌이의 초록색으로 색칠해 볼까요? 여러분도 여기에 어떤 곰돌이가 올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은 우리가 저번에 보았던 곰돌이를 가지고 분류해 보는 활동을 해보았어요. 색깔에 따라서 분류도 해보고 크기에 따라서 분류도 해보고 색깔과 크기를 합쳐서도 분류를 해봤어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